어, 기술보증기금에서 어, 해줄 수 있는 이 대출의 한도는 삼십억이었어요.
어, 네.
음, 이거를 오십억까지 한도가 증액이 된다.
음. 기보 들어가면은 삼십억에서 오십억으로 바로 늘려줘요? 벤-, 벤처 있으면요?
<laughs> 예.
어, 이건 처음 알았네요, 진짜. 이거 엄청난 혜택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로뎀세무법인입니다. 오늘은 또 우리 채 대표님 초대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제가 오늘도 평상시에 너무 궁금한 점들이 좀 있던 그 분야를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잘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벤처기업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은데, 저는 이제 세무사다 보니까 관련된 세금 혜택이나 이런 건 참 열심히 연구를 했겠죠?
네네.
근데 그 외에 우리 대표님들이 왜 이렇게 벤처기업을 받고 싶어 하시는지, 그리고 이 벤처기업을 통해서 어, 뭐 혜택을 받았다고 하시는데, 저는 사실 너무 디테일한 내용은 모르니까 대표님이 우리 구독자분들과 우리 거래처 대표님들에게 설명 좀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네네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서 벤처기업이 뭔가요?
벤처기업은 혁신적인 기술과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은 중소기업을 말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요즘에 뭐 스타트업 뭐 이렇게 표현하는 거랑 거의 비슷한 맥락이라고 봐도 될까요?
네, 맞습니다.
아, 벤처기업이 그냥 되는 건 아니고 이게 인증을 꼭 받아야 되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저 좀 궁금하던데 벤처기업은 어디서 인증해줘요?
이 벤처기업은 사실은 우리가 중소벤처기업부나 따로 주무부처가 있긴 있습니다만 예전에 비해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부터는 벤처기업 확인 관리 사이트가 따로 있습니다.
어,
네, 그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가 서류가 준비되고 일정 요건을 충족하게 되면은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예전 얘기 말씀 주셔서 한데 조금 편해졌나요?
네네네. 아, 지금은 엄청 어려워졌습니다.
네.
예, 예.
어, 요건이 좀 막 빡빡해, 신청은 간편해졌을 수도 있는데 요건이나 이런 게 좀 어려워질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네네네. 네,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은 세무사로서 이런, 이런 세금 혜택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 더 중요한 벤처기업을 통해서 뭐 정책자금이나 뭐 여러 가지 혜택들을 우리 대표님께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일단 벤처기업을 딱 받으면 어, 뭐, 무슨 혜택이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이제 소득세나 법인세 쪽에서 이제 오십 퍼센트 세액 감면, 그리고 어, 지방세 쪽에서 이제 취득세랑 재산세를 감면해주는 이 지방세 혜택.
네.
근데 이 법들이 보면은 다 제가 평상시에 많이 얘기했던 창업 중소기업 그 세제, 세금 혜택의 일환이거든요. 그러니까 조세특례제한법 이제 육 조에 보면은 창업 중소기업 등에 대한 세금 혜택들이 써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 써 있어요.
네네네. 음.
그러니까 벤처기업 해서 이제 한 줄로 딱 들어가 있는데 어, 이렇게 써 있어요. 창업 후 삼 년 이내에 벤처기업을 인정을 받았으면은 이제 오 년 동안 소득세나 법인세를 오십 퍼센트 감면을 해주겠다. 근데 여기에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게 창업 중소기업의 한 항으로 들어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업종을 공유하고 있어요.
네네네. 음.
창업 중소기업도 다 해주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네.
뭐 예를 들어서 뭐 도소매나 뭐 카페나 이런 건 제가 안 된다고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똑같아요. 많이들 아쉬워하시는 게 뭐 물론 벤처기업들 뭐 이렇게 도소매 하시는 분들이 받기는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받으셔도 혜택이 없다.
네네. 음.
그러니까 뭐 전자상거래 같은 경우에 창업 중소기업 감면 혜택에 들어가 있으니까 벤처 인증을 받으면 되지만 일반 물건을 뭐 이렇게 납품하시는 오프라인에서 납품하시고 이렇게 뭐 세금 계산서 끊어주시고 이런 업종들은 좀 어려울 수 있다.
네.
음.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제가 또 말씀을 드린 게 창업 후 삼 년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전제 조건이 창업이 들어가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창업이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한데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 어, 제가 설명을 드릴 때도 넘이 운영하던 사업장 인수해오거나 합병하거나 뭐 아니면은 내가 기존에 하던 사업 폐업했다가 새로 하거나 이거는 창업이 아니라고 많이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음. 네네네.
이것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창업이라는 그 전제 조건을 만족을 시키고 삼 년 이내에 벤처 인증을 받으면 오십 퍼센트를 해주겠다.
음.
어, 그러면 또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아, 그럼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받을 수 있는 거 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
네네. 네.
벤처가 뭐 그런 엄청난 세금 혜택이 왜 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원래 창업 중소기업 감면을 못 받던 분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수도권 안에서 창업하는데 청년이 아닌 분들, 이분은 감면율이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마흔인데 그 서울에서 창업을 했어요. 제조업을 하고 싶어요.
네네.
그러면 창업 감면이 안 돼요.
음.
수도권이면서 이제 비청년이니까. 근데 제가 삼 년 이내에 벤처 인증을 받아요. 그러면 저도 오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
음.
이게 큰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 받는 이 창업 요건이 맞아가지고 일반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 받으시는 분들은 이거 벤처기업 통해서 뭐 추가로 세금 혜택이 발생할 여유 공간은 없어요.
음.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비청년인데 수도권에서 창업하신 경우 창업 감면이 없는 이 상태에서 삼 년 이내에 벤처 인증 받으면 된다.
네네네. 음.
예, 그리고 이제 또 지방세 쪽도 뭐 같은 맥락인데 이제 어, 벤처 인증 받고 이제 취득하는 부동산을 이제 취득세를 칠십오 퍼센트 감면을 해주겠다. 그리고 재산세도 삼 년간은 면제해주고 이 년간은 오십 퍼센트 이제 감면을 해주겠다. 이런 혜택들이 있는데 이건 다 부동산에 관련된 거니까 사실 부동산 없는 벤처기업들은 해당이 안 될 수도 있지만 내가 이제 뭐 공장을 사거나 이런 경우에는 좀 많이 혜택이 되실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또 부가적으로 이게 또 대표님 최근에 한번 여쭤보셨잖아요.
네네네.
이거 수도권에서 공장 살 건데 이거 그 뭐 중과세 안 되냐, 그리고 벤처 감면 안 되냐 이렇게 여쭤보셨는데 이것도 되게 큰 혜택이라 생각해요.
네네네.
예를 들어서 수도권에서 법인 설립한 지 오 년이 안 됐으면은 취득세 중과세율 맞잖아요.
네네네.
최대 십이 퍼센트 정도 맞을 수 있거든요. 거기에 칠십오 퍼센트, 취득세 칠십오 퍼센트는 똑같이 감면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세율을 확 줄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취득세도 많이 절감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 정도로 이제 세금 혜택은 이해해 주시면 좋고요. 제가 상세한 내용은 로뎀세무법인 블로그에다가도 좀 써놨어요. 어, 더 궁금하시면은 이 영상은 세금 혜택이 메인은 아니니까 이 정도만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더 중요한 내용으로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네, 벤처 인증 받아가지고 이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네네.
대표님께서 여러 가지 항목들을 좀 말씀을 주셨어요.
네.
뭐 자금 조달 뭐 이렇게도 말씀 주셨는데 이건 순차적으로 좀 말씀을 좀 부탁을 드려볼게요.
네.
네.
그 기업들이 창업 기업이 아닌 경우에 벤처 인증을 취득하려고 하는 목적은 딱 두 가지에 있습니다. 하나는 자금 조달, 즉 정책 자금 중에 사업자 대출의 한도를 좀 더 많이 받기 위해서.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이 자금 조달에 그 해당하는 기관은 우리가 정책자금 대출을 받기 위한 기관으로서 어, 신용보증기금, 뭐 기술비종, 기술보증기금, 어, 중진공, 그리고 소진공, 그리고 신용보증재단 이렇게 다섯 기관이 있는데 이 중에서 기술보증기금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의 어, 제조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소프트웨어 개발업을 하고 계시는 대표님들이 어, 내가 기술보증기금으로부터 어, 대출 한도를 좀 늘리고 싶다라고 할 때 이 벤처 인증을 많이들 사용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기존에는 어, 한 개 그 기업당 어, 기술보증기금에서 어, 해줄 수 있는 이 대출의 한도는 삼십억이었어요.
어, 네.
음, 이거를 오십억까지 한도가 증액이 된다.
음.
그래서 어, 삼 년 미만에 내가 창업 기업이 아닌 경우에는 요 자금 조달 부분에서 많이 활용들 하시고, 음. 두 번째는 어, 우리 정책 자금 중에서도 알앤디 지원금 해서 어, 중소기업은 최소 이억에서 한 이십억까지 이렇게 정부에서 연구개발 목적으로 지원해주는 무상환 자금이 있는데, 요 자금을 우리가 그 취득하려고 할 때도 바로 벤처 인증을 통해서 가점 요소로 발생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인증을 어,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 해서 창업기업이 아니라고 하면은 자금 조달과 알앤디 지원금을 위해서 요 인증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기보 들어가면은 삼십억에서 오십억으로 바로 늘려줘요? 벤, 벤처 있으면요?
<laughs> 예.
어, 이건 처음 알았네요. 진짜. 이거 엄청난 혜택이네요. 그러니까 자금이 크게 필요하신 분들은 벤처 받으시면 확실히 좋긴 하겠네요.
조금 더 제가 구체적으로 좀 설명드리면은 이 삼십억이라고 하는 이 한도의 내용은 사실은 운전자금은 아닙니다.
음.
시설자금의 한도가 어, 삼십억에서 오십억까지 가능하고, 예를 들어서 운전자금 같은 경우에는 음.
아, 시설 포함. 네.
일반적으로는 오억 정도의 한도가 발생을 하는데 벤처 인증을 가지고 있게 되면은 십억까지 가능하다.
음. 어, 운전자금도 엄청 많이 해주네요.
많이 해줍니다.
아, 좋네요.
<laughs>
아, 그럼 벤처 인증 받으려면은 좀 어떤 요건이 필요한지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보통 이 벤처 인증을 검색하거나 아니면 해당되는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은 크게 벤처 기업 인증을 받기 위한 유형이 네 가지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벤처 투자 유형, 그리고 두 번째는 연구 개발 유형, 세 번째는 혁신 성장 유형, 그리고 네 번째는 예비 벤처 유형이 있는데, 마지막 이 예비 벤처 유형은 어, 사실 현실적으로 거의 어, 취득하고 있는 그 사업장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해당되는 유형은 그 홈페이지에 이렇게 취득 유형별로 이렇게 그 비율이 나타나 있는데 배, 예비 벤처 유형만 영 점 칠 퍼센트예요.
네.
그러면 가장 많은 유형으로 지금 하고 있는 유형이 바로 혁신형 성장 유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와 세 번째가 벤처 투자 유형이고, 그리고 연구개발 유형, 이렇게 순서대로 많이들 이제 유형별로 신청하고 있는데, 일단 벤처 투자 유형은 어, 우리가 외부로부터, 외부 기관으로부터 투자 금액이 오천만 원 이상인 경우, 근데 사실 이 지금의 이 작금의 이 현실에서 벤처 투자 유형도 쉽지 않아요.
그쵸. 네.
저희 쪽으로 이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아, 제가 뭐 지인으로부터 투자를 받았다, 아니면 저희하고 거래하고 있는 업체로부터 투자를 받았는데 이거 벤처 투자 유형으로 해줄 수 없느냐라고 하는데, 사실 이 요건은 투자 기간이 적격 투자 기간으로 아예 저 픽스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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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는 사람한테 빌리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어, 이 규정하고 있는 적격 투자 기간이 약 한 스무 개 정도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지정된 투자 기관으로부터 오천만 원 이상 받아야 되기 때문에 사실 쉽지 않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연구개발 유형이 있는데, 이 연구개발 유형을 취득하려고, 취득하고 있는 이 기업의 형태를 보면은 대부분 제조업을 하고 있거나 네. 소프트웨어 개발업을 하고 있, 있으면서 우리가 기업부설 연구소나 아니면 연구개발 전담부서를 통해서 운영하고 있는 회사인 경우, 이런 경우에도 우리 연구개발비, 어, 일 년 연구개발비가 적어도 최소 오천만 원 이상이 넘어가거나 아니면 연 매출액의 오 퍼센트 이상은 음.
음, 음, 음. 네, 네, 네. 음, 음.
연구개발비로 사용하고 있어야 된다는 내용을 증빙해야 가능하다.
음.
어, 여긴 또 연구소가 그럼 선행이 돼야 되네요.
네, 맞습니다.
아,
무조건 선행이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벤처기업 자체에 아까 제가 처음 설명했듯이 사업의 성장성도 있겠지만은 기술의 혁신성을 입증하려고 하는 지표가 이 연구소이기 때문에 연구개발 유형에서는 음.
네. 음, 음, 네네네.
연구소가 반드시 필수다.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제조업이 아닌 경우가 사실 훨씬 많기 때문에 네. 비제조 업종인 경우에는 가장 많이 취득하고 있는 유형이 서-, 혁신 성장 유형입니다.
음,
혁신 성장 유형은 단순히 우리가 연구소뿐만 아니라 이 기술의 혁신성을 입증하면 돼요.
음,
기술의 혁신성. 그리고 사업의 성장성, 성장성은 우리가 어, 뭐 재무제표나 우리가 매출이 좀 올라갔다거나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이 올라갔다라고 하는 지표로도 충분히 그 입증이 되는데, 이 기술의 혁신, 혁신성은 두 가지.
음, 음. 네.
하나는 특허.
아, 네네.
뭐 상표권은 안 됩니다.
네네.
그리고 디자인, 어, 특허도 안 됩니다.
네네. 그것도 안 돼요? 네네네.
<laughs> 예. 그리고 특허 출원을 통해서 현재 유지 중인 특허가 한 건 이상 있거나 혹은, 어, 기업부설 연구소나 연구개발 전담부서가, 어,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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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기술의 혁신성을 입증할 수 있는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만 있어도 내가 벤처 인증을 혁신 성장 유형으로 충분히 취득할 수 있다.
그러면 약간 연구소가 기반이 안 되면은 벤처기업은 좀 만들기 어려운 상황들이 많겠네요.
네, 맞습니다.
어,
대부분이 연구소가 없으면은 사실은 이 벤처 인증은 어렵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연구소가 뭐 제가 세법적으로는 어, 그 뭐 연구개발 세액 공제 막 이런 거 마- 많이 말씀드리지만 결과적으로 벤처기업 인증을 위해서도 또 필요한 절차라고 또 이해가 많이 되네요.
네네네.
근데 그 실무적으로 좀 여쭤보고 싶은데 그 연구소를 그 보통 차리는 이유가 대부분 벤처로 가기 위함이 가장 커요.
네. 어, 그것보다는 사실은 이제 소득세나 법인세를 감면받기 위해서, 네, 기업부설 연구소나 연구개발 전담부서에 그 등재되어 있는 연구원의 인건비를 내가 소득세나 법인세로 감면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연구소를 설립하는 경우가 훨씬 많다.
음, 아, 세금 혜택. 음, 음, 음. 네네. 음. 아. 아, 거기에 부수적으로 벤처기업도 이제 받을 수 있는 요건이 잘 된다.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대표님이 이제 워낙 실무에서 이런 벤처기업 사례들을 많이 접하실 테니까 이게 벤처기업 그 세금 사례는 저한테 많이 안 들어오거든요.
네네. 네.
그 여쭤보시긴 하지만 사실 그 뒤, 그 뒤에서 이제 실선에서 하시는 컨설팅 업체 대표님들이 많이 접하실 것 같은데 이번에 이제 부동산 취득하시면서 뭐 취득세 감면 이런 것도 좀 사례를 접하셨다고 말씀을 들어서 어떤 사례가 좀 있으셨는지 저도 좀 궁금하네요.
<laughs> 음. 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어, 이 부동산 취득세나 재산세에 대해서 감면 혜택을 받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국세가 아니고 지방세이기 때문에 이 문의할 수 있는 기관이 따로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자체의 어, 이 담당 주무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바인데, 보통 이 벤처 인증에 대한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어, 대부분이 이 부동산을 인해서 내가 취득세나 재산세를 감면받기 위해서는 사실 업종에 대한 제한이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제조업이나 소프트웨어 개발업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이 부동산 취득세에 대한 부분은 받기 어렵다. 그리고 어디까지나 이 법인세도 마찬가지고 이 부동산에 대한 세금 감면 혜택도 창업 벤처 기업인 경우 혹은 청년 창업 벤처인 경우에만 해당이 되기 때문에 내가 이 창업의 요건을 반드시 맞춰야 된다.
음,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사업자 등록증, 우리가 개인 사업자면 사업자 등록증이겠지만은 어, 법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증의 설립일과 그리고 법인 설립 등기일이 다를 수 있습니다. 물론 차이가 일주일에서 뭐 많게는 뭐 이, 삼 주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이 창업의 기준은 법인 설립 등기 기준일로 우리가 어, 스타트를 해야 된다.
네, 네. 네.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많냐면은 저희 이제 현실 이제 실무에서는 이 창업의 기준이 모호하다.
음.
예를 들어서 사업하는 분들은 계속 사업을 하세요.
음.
한 개 사업장만 가지고 있지 않고 또 두 개, 세 개 확장의 개념으로 많이 하는데 이 창업의 기간이 그럼 몇 년이냐.
음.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삼 년 미만인지, 근데 우리가 검색을 하다 보면은 사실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이런 인증을 관할하고 있는 기관에서 보면은 창업의 요건은 칠 년 미만이라고 얘기 나와요.
음.
그럼 이 말이 안 맞죠? <laughs> 어폐가 안 되죠?
세법이랑 다른 거죠? 네, 네, 네.
예, 다른 거죠. 그래서 이 현, 이 실무에서는 칠 년 미만이 돼 내가 동종 업종으로 어, 영위하는 경우에는 삼 년이 넘어가면 안 된다.
그죠? 네.
어, 근데 이종 업종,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음식업을 하고 있다가 제조로 간다 라고 할 때는 어, 음식업을 영위했던 기간은 제하고 음.
음.
제조업으로 다시 스타트하게 된 기간만 삼 년 미만이면은 이 창업 벤처로 인한 어, 법인세나 부동산에 대한 취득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네.
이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그렇죠. 이게 창업의 정의, 세법에서 정의한 딱 정의랑 일치하게 말씀해 주신 건데, 그 업종 차이가 있으면은 이제 창업으로 보는 거는 이제 또 통계청 소분류까지 내려가가지고 세분류까지 내려가서 업종이 다르면 또 창업을 인정을 해주거든요.
아, 그게 너무 어려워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이 업종에 대한 규정을 보통 그 세무사님들이 하고 있는 결산서에 반영되어 있는 주업종 코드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정부지원금을 신청할 때, 이런 신청할 때는 주업종 코드로 신청하지 않고 한국표준산업분류코드.
네. 음. 네네네. 네네. 그쵸, 그쵸. 네네네네네.
그래서 주업종 코드는 여섯 자리고 이 표준산업분류 코드는 다섯 자리.
아. 아, 네네네. 근데 이게 세법에서도 그러니까 이게 행정 편의를 위해서 이제 통계청 분류코드 말씀하신 여섯 가지의 여섯 개의 그 분류코드를 국세청 업종 코드 다섯 개로 변환한 것뿐인데 이게 연계표가 다 있어요.
네네네. 네.
그래서 그 연계표 따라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게 국세청에도 그 연계표 제가 뭐 필요하시면 엑셀표 하나 보내드릴게요.
음. 알겠습니다.
<laughs> 그 국세청에서 공시한 거니까 그거는 딱 국세청 업종 코드를 치면은 그 산업분류 코드로 따라가게끔 다 엑셀로 정리해놨어요.
<laughs> 네네.
국세청에서.
음.
그런 거 보시면 아마 실무적으로 좀 도움 되실 거예요.
근데 문제는 대표님들이 다섯 자리 그 업종 코드를 모른다는 거예요.
네. 네.
<laughs>
아, 그거는 이제 또 봐야죠. 이제 세무사들이 그런 거 좀 봐야죠. 네, 업종 코드 확인해 드려야죠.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일단은 요런 세금 혜택들 그 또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인증 신청 절차 이제 마지막으로 네. 설명해 주시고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인증 신청 절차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접수하기, 두 번째는 평가, 평가 받기, 그리고 세 번째는 심사하기, 네 번째는 확인서 발급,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통, 어, 시-, 접수하기는 중소벤처기업 벤처 확인 시스템이라고 하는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준비된 서류와 함께 접수, 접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평가하기는, 어, 접수된 날로부터 이십팔 일 이내에, 어, 지정된 평가 기간으로부터 평가를 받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심의하기는 평가 기간으로부터, 어, 평가를 받은 자료를 가지고, 어, 해당 주관기관에서 또다시 십사 일 이내로 심의를 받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심의가 통과되면은, 어, 벤처 인증을 취득하게 되는 거고, 이 취득한 벤처 인증 그 이 확인서는 우리가 확인서 발급이라는 절차를 통해서 해당 홈페이지에서 언제든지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접수하고 한 그래도 한 한 달 보름?
네.
길게 한 두 달 정도까지 잡으시면은 어, 하자가 없다면 나올 수 있겠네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이거 혹시 혼자 할 수 있어요?
혼자 어렵습니다. <laughs> 혼자.
많이 도와주시나요? 이런 벤처기업 인증 절차도?
벤처기업 인증 자체가 절차 중에 방문 실사도 있어요.
음. 네네네.
우리가 서류만 제출했다고 해서 서류 심사만 받는 게 아니고, 그래서 방문 실사에 대한 거, 인터뷰에 대한 거, 이런 부분도 저희가 다 도와드려요.
네네. 음. 음, 음.
근데 이게 사업장마다 어려워하는 이유가 아까도 우리 세무사님께서 얘기했듯이 벤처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기업부설연구소나 이 전담부서가 필요해요.
네네네. 음. 음.
근데 이 전담부서의 유효기간은 일 년입니다. 음. 일 년마다 갱신이 되지 않으면은 벤처 이 기업 인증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만료, 만료인가요? 뭐 해지인가요, 그러면?
해지로 보면, 예, 해지로 보면 됩니다.
아, 해지로 봐요? 어.
근데 이 벤처기업 인증도 마찬가지 유효기간이 존재해요.
음.
그게 삼 년입니다.
아.
그러면 연구소 세 번 유지하고 네. 또 벤처 한 번 유지하고 음. 또 벤처 갱신하게 되면 또 삼 년을 또 유지하기 때문에 사실 전담 좀 직원이 있지 않는 이상은 쉽지 않다.
음. 사후 관리가 필요하네요.
네, 맞습니다.
받았다고 끝이 아니고. 그러니까 세금 혜택은 뭐 오 년 준다 이러는데 오 년 만족하려면 중간에 사후 관리가 되지 않으면, 아, 그래서 세법에 뭐 중간에 만료되거나 그러면은 중간에 끊긴다 내용이 그래서 있나 보네요.
네네네. 네네. 네, <laughs> 맞습니다.
아, 그럼 저 여기서 또 하나 궁금한 거.
네.
우리 대본은 끝났지만 저는 좀 궁금한 게, 이게 최근에 제가 대표님한테 어, 전자상거래업 하시는데 벤처기업 될까요?
네네네.
여쭤봤잖아요.
네.
혹시 주로 하시는 업종이 뭐예요?
주로는 제조업이 제일 많은데 요즘 이, 삼 년 동안에 가장 음.
네.
이슈가 되는 업종이 떠올랐어요.
네.
그게 바로 전자상거래.
아, 전자상거래도 많이 하세요?
네, 정말 많이 하세요.
오.
어, 전자상거래업이나 정보통신업이 정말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이 벤처 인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음. 음.
물론 벤처기업 이, 이 인증에 대한 그 혜택 중에 하나가 소득세가 된다.
음.
이 소득세는 개인 사업자잖아요.
음.
근데 개인 사업자들은 이 벤처기업 인증에 대한 필요성을 못 느껴요.
그쵸. 네.
왜냐하면 법인 사업자로서 음. 내가 매출이 갑자기 커지거나 아니면 내가 음.
음.
제조를 하는 데 있어서 공장 매입이나 이게 음. 부동산의 플랜이 있다고 할 때만 벤처기업 인증을 취득하는데, 요즘 들어서 이 전자상거래업 하시는 분들 중에 일 년이나 이 년 이내에 매출이 급성장하는 경우를 제가 너무 많이 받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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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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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급성장한다는 기준은 보통의 우리 예전에 음.
음.
사업장들 보면은 아, 일 년 매출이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만 올라가도 엄청난다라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되신 사업자 이 대표님들 보면은 어, 예를 들어서 이십삼 년도에는 매출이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이었다가 올해 매출이 사십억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봤어요.
엄청난 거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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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포인트가, 아, 물론 그 이제 담당 세무사님들하고 상의를 많이 하겠, 하겠지만은 음. 인허가를 통해서 세금 절세에 대한 부분을 고민할 때 이 벤처 인증만큼 탁월한 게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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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그러니까 요건이 뭐 아마 전자상거래업 하시는 분들은 뭐 연구소, 이것도 연구소 만들 수 있어요?
어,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연구소 만들고 그리고 벤처 인증 받고 그러면 창업감면 못 받던 분들인데 해당이 돼서 이제 오십 퍼센트 세금 감면 받고, 그리고 또 전자상거래 하신 분들은 꼭 운용자금이 꼭 부족하시잖아요.
네. 네.
재고, 재고 땡겨 오셔야 되니까.
네.
그럴 때 또 운용자금도 또 이렇게 또 넉넉히 땡겨 올 수 있고. 벤처 좋네요.
그리고 정책자금, 뭐 보조금이나 알앤디 사업을 한다고 해도 또 가점으로서 활용할 수 있고.
음. 음. 음.
그리고 이게 업종에 대한 크게 구분은 없나 보네요.
법인세나 뭐 예를 들어서 어, 부동산 취득세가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벤처기업 인증을 좀 취득하려고 하는 목적 자체가 아주 선명하게 있어야 된다라고 좀 봐요.
음.
예를 들어서 업종에 제한이 없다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음, 이 부동산이나 이 법인세에 대한 혜택을 보고자 한다고 하면은 적용 대상 업종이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담당 그 기장 세무사님들하고 같이 좀 상의해서 먼저 하시고, 세금적인 부분이 아니라 내가 자금 조달이나 정부로부터 받을 수 있는 이런 정책 자금을 내가 좀 더 많이 받고 어, 한다라고 하면은 업종에 상관없이 이 벤처기업 인증을 받으면 된다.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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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가 됐습니다. 저는 이제 완벽하게 저는 이해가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옛날이, 옛날이 그립습니다. 옛날이.
<laughs> 왜요?
제가 그 서두에 얘기했듯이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이십일 년 이월 이전까지 이 벤처기업 인증을 너무 쉽게 받았어요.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때 당시에는.
그때는 쉬웠다는 얘기도 저도 그냥 설로만 들었던 시절이 있던 것 같습니다.
네네네.
요즘은 참 어렵나 보네요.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면.
예전에는 그냥 네. 대출만 받아도 이 벤처기업 인증을 줬어요.
아, 어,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세법상 업종이 잘 맞다면 세금 혜택을 위해서 벤처 인증 받는 것도 좋다.
네네. 네.
근데 어, 업종이 굳이 안 맞지만 뭐 이런 대출이나 이런 운영 같은 걸 위해서 필요하시다면은 음. 업종 상관없이 받는 것도 좋다.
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이제 앞으로 거래처 대표님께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벤처기업 인증을 어, 만약에 받아야겠다라고 하면은 방향이 지금 제가 한 가지만 얘기했는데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연구소를 설립하고 벤처기업 받는 게 저 보통의 방법인데 내가 연구소를 설립할 수 있는 뭐 사후관리 측면이나 이걸 설립할 수 있는 여력이 안 된다, 소규모다 라고 하면은 특허로도 가능합니다.
네. 네. 음. 아, 특허.
그래서 특허를 출원하고 나서 벤처기업 인증을 도전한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됩니다.
음.
한 가지 더. 벤처기업 인증을 받기 위해서 최소 직원 수를 좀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래요? 몇 명 정도? 네.
대표자 제외해서 두 명까지.
네. 음.
그래서 대표자 포함해서 세 명 이상이면은 내가 연구소로 전담부서로 한 명 빼고 그리고 이제 이 나머지 인원으로 벤처기업 인증을 받기 위한 인적 요건을 맞춰서 할 수 있다.
음.
그래서 보통의 그 사업장에서 내가 세 명 이상이다, 대표자 포함해서 세 명 이상이다, 이상이다라고 하면은 이런 벤처기업 인증을 도전할 수 있다.
네. 네네네. 벤처 인증 왜 받으신지에 대해서 정확히 저는 좀 이해가 됐던 것 같고, 앞으로 우리 납세자분들한테 설명할 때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예, 오늘도 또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아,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항상 대표님 오시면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 네. 또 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아이템으로 또 초대해 드리는 걸로 하고요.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